어떻게 한 달 동안 잘 지내셨어요?
네.
음.
<laughs>
어때? 요즘 그래도 꽤 받으셨잖아요. 좀 효과 보는 거 뭐 느껴지세요?
어, 확실히 많이 안 자라는 것도 같고, 그 텀이 많이 길어지긴 하는 것 같아요.
어. 응. 응. 그니까 우리 거의 막 삼 주에 보다가 막 한 달 만에 뵀는데.
그러니까요. 한 달 지난지도 몰랐어요, 지금.
응. 어. 아니 진짜 확실히 많이 뭐가 많이 얇아졌어.
<laughs> 맞아요. 멀리서 보면 티도 많이 안 나고, 가까이서 봐야지, 어, 좀 지저분해졌나 싶은 정도?
오. 응. 응. 그니까 진짜 성장 속도가 많이 더뎌지셨고 지금 보면은 모들이 진짜 많이 얇아졌어요.
음. 아, 진짜 편해요, 그래서.
아, 효과 보시니까 저도 기분 너무 좋아요. 그러니까 이게 다른 고객님들 제가 말로만 해도 솔직히 겪어보지 않은 사람은 모르잖아요.
음. 아, 그쵸, 그쵸.
어.
저 처음엔 잘 몰랐는데, 이게 진짜 한 육 개월?
응. 응.
이렇게 받으면서, 지금 제가 한 육 개월 했나요?
맞아요.
그쵸.
네.
근데 한 사, 오 개월쯤부터 많이 느낀 것 같아요.
와. 그러니까 이제 한 달 한 달 올 때마다 처음에 세 번째까지는 크게 막 못 느끼신다 그러는데 그 다음 차부터는
응, 응. 맞아요.
확 느껴지시죠?
응.
저는 이제 볼 때마다 뭐를 보면 알잖아. <laughs>
<laughs>
음.
응.
아, 그래도 진짜 이렇게 주기 맞춰서 잘 받으시니까 큰 효과 보시는 거예요.
아, 그 생각보다 많이 안 아파가지고.
응. 응. 아, 우리 너무 잘 맞아. <laughs>
<laughs>
음. 디자인은 마음에 드세요?
네네. 근데 제가 눈썹이 이게 양쪽이 좀 살짝 짝짝인 것 같아요.
응. 어, 눈썹은 누구나 다 짝짝이야.
그쵸? 음, 아, 그래서 이쪽은 좀 길어도 되게 자연스러운데, 여기는 꼭 그 할아버지처럼 한 가닥씩 꼭 그 마음에 안 들게, 맞아요.
어. 응, 응. 막 길게 나오는 더듬이 눈썹.
그게 꼭 있어요.
어. 근데 저도 그런다? <laughs> 그래서 저도 이제 왁싱은 조금 더디게 하는데 길이는 저도 정리를 해야 돼요, 계속.
<laughs> 음, 음.
저 여기 오픈할 때부터 계속 오신 거잖아.
아, 맞아요, 맞아요.
새롭다.
근데 되게 생각보다 금방 시간이 가가지고
응. 응.
처음에는 약간 눈썹 왁싱도 이런 거 있, 있다 해가지고 편하다 해서 그냥 왔는데 이렇게 오래 다닐지 몰랐어.
응. 응, 응, 응. 이 중독성이 너무 강하죠.
아, 맞아요.
어, 어떻게 제 매력에 너무 빠지셨네?
그 제가 다듬으면 못하니까.
<laughs> 응, 응.
근데 하고 가면 한 달이 편하니까.
그쵸.
예, 그리고 막 가격대도 안 부담스럽고.